새벽 속에 들려온 목소리를 들어봐. 우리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사라질까. 지난 시간의 흐름을 기억해내는 것, 그것만이 우리가 갈 수 있는 단 하나의 꿈이야.
작년 일 년 동안 변화구를 다 거의 바꾸다시피 새로 만들고 이제 포크볼도 만들어서 들어왔는데 싸울 수 있는 무기들이 많아진 것 같고 큰 부상 없이 시즌 끝까지 좀 잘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.
후반기 때는 나아진 모습을 좀 많이 보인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되게 잘 바꾸고 잘한 것 같습니다.
일단 유월에 합류를 해서 좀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빨리 적응도 하고 타격 부분에서는 좋은 모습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, 이제 마무리 캠프나 비시즌 때는 좀 수비를 좀 보완을 해서 수비도 조금 많이 좋아진 모습으로 왔으면 좋겠습니다.
자, 데뷔 첫 선발 등판을 갖는 재환유 선수입니다. 아, 본인에게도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재환유 선수고요.
단순하게 오늘 경기만 지금 보는 게 아닙니다. 조성환 감독 대행은.
그렇습니다.
저는 올해 들어오면서 제 자신한테 되게 의문도 많이 가지고 자신감이 이미 바닥인 상태로 시즌을 들어왔는데 진짜 올해 내가 여기서 보여주지 못하면은 이제 집에 가겠구나. 만약에 야구 올해 하고 잘리면은 내년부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십몇 년 동안 야구를 한 게 야구밖에 없으니까 다른 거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. 자신 있는 일도 없고. 그래서 그래, 잘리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운동해보고 그런데도 결과가 안 나온다면 그냥 잘려도 후회는 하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좀 혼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시즌에 들어왔고, 마운드는 하나인데 투수 한 스무 명, 서른 명이 되는데 내가 이 사람들을 이기고서 마운드 하나를 차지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했고, 선수들 기량이 다 올라오는 것 같은데 저는 그 기량을 확인해 볼 기회도 없었고 그냥 계속 불안한 상태로 시즌에 들어왔고 결과가 따라와줘서 또 다행인 것 같고 제 생각보다는 잘 한 것 같아요.
제 느낌에는 저 빼고 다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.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올려주네. 처지기도 하고 좀 많이 다운돼 있었죠. 멘탈적으로도 많이 흔들리기도 했었고.
그래도 책 같은 것도 많이 보고 그냥 제가 느낀 거는 그냥 계속 하자 했어요. 이렇게 처질 시간에 뭐 하나를 더 하자. 뭐 하다 보면 오겠지. 그래도 그렇게 불러주셨으니까 뭐 미약하지만 조금이나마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예전에 이제 일 군 올라왔을 때 타석에 나가는 게 무섭고 그냥 뭐 대타 나가서 삼진 먹고 이러면은 많이 위축되고 그랬었는데 이번에는 좀 생각을 좀 바꿨다 해야 되나? 그냥 들이대자. 그냥 내가 못 치든 치든 일단 싸우자 라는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
다른 것도 맞지만은 또 막 결국 다 똑같이 야구하는 데다 보니까 적응도 또 금방 했던 것 같습니다. 아직 부족하다 생각하고 더 좋은 기록 찾으려고 계속 발전하려고 하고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잘 되기 위해서는 더 욕심을 갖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상위권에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일 군 데뷔전을 한 것도 아니고 팀이 힘든 상황에서 그냥 뭔가 좀 팀의 보탬이 되기 위해 올라간 거지 팀이 필요한 선수로서 큰 기여를 했다라고는 생각을 안 하니까 아직 만족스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다치기도 했고 네.
일 군 선수도 이 군 갈 수 있고 이 군 선수도 일 군 갈 수 있고 솔직히 누가 컨디션 좋냐에 따라서 이 군 선수가 일 군 선수도 이길 수도 있고 하는 거잖아요. 더 큰 차이를 보자면 좀 이 멘탈이 좀 중요하다 생각해요. 내가 사냥감이냐 사냥꾼이냐 그런 차이. 전 제가 사냥꾼이 되려고 했어요. 전에는 사냥감이었다면 내가 이긴다. 뭔가 용병 투수든 뭐, 뭐 에이스 투수든 상관없이 난 이길 수 있다. 그런 생각으로 하니까 아, 나도 할 수 있구나. 뭔가 자신감도 생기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돈 주고 못 살 경험을 그냥 누구나 가고 싶다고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니까 좋은 경험하고 왔죠. 짧긴 했지만 하나도 마음에 드는 거 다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일단 그 첫날 시합 나가서 다 부족했던 것 같고 제가 잘해야 되는 주루 플레이나 작전 같은 것도 제가 뭐 잘하고 온 게 없으니까 다 부족하다 생각하고 내려왔어요. 아, 잘했다요? 없어요. 한 게 없어요. 진짜로. 타구가 와서 잘 처리한 것도 없고 잘 맞은 타구가 나온 것도 아니고 진짜 사소한 거? 네. 백업을 잘 갔다? 어. 백업을 열심히 갔다?
중요한데.
네, 백업 열심히 갔어요. 화이팅, 아, 그거 잘했네. 화이팅 열심히 간 거 잘했네. 애들이 왜 화이팅 갑자기 안 하던 거 많이 가냐고.
아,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. 그 기회가 쉽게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기회가 왔었을 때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긴장하기도 하고 워낙 이제 투수들 공이 좋다 보니까 아직은 조금 부족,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
안 다치고 끝까지 했으면은 그래도 기회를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- 있는데 아쉽게도 부상을 또 당했기, 당해가지고 못 올라갔기 때문에 또 안, 다쳐서 또 안 좋은 모습으로 올라가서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바에는 확실하게 준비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크게 아쉬움은 없는 것 같아요.
다친 게 제일 아쉽죠. 일 군에 있을 때 하루하루를 오늘도 한번 버텨보자, 오늘도 한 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도 한 사 회 초 때 다쳤었는데 어떻게든 해보고 싶더라고요. 아파도 그냥 참고 했거든요. 좀 많이 아쉬웠죠. 그냥 말 안 하고 참을까도 생각했는데 아파가지고 말씀드렸죠. 뭐 내년에도 기회가 있으면 또 악착같이 해야죠. 근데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안 하려고 이제. 아 이제 안 하려고요. 아 이게 그게 진짜 다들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저 한 번도 한 적 없거든요, 헤드퍼스트를. 근데 그 순간에 순간 나도 모르게 그냥 내가 누워있더라고요. 이렇게 엎드려 있더라고요. 그냥 점수 내고 싶어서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동기부여 되긴 되죠. 동기부여 되는데 이제 시즌이 딱 동기부여가 심하게 강하게 올 타이밍에 시즌이 끝나버려가지고 그게 좀 아쉽긴 해요. 그래도 내년을 위한 동기부여가 아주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그렇죠. 오래 있고 싶죠. 이제 삼 일 있었으니까 다음엔 이제 사 일, 오 일 이렇게 늘려가야죠.
제일 좋았던 게 팬들이 알아봐 주시고 이제 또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또 하니까 그런 팬들의 응원 소리가 또 그리워서 또 얼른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.
그 전 같은 경우는 공이 되게 무서웠거든요. 이게 더 투수들이 던진 공이 되게 못 칠 것 같았어요. 그냥 어, 너무 빠르고 변화구도 막 떨어지고 어떻게 쳐야지 모르겠다 했는데 지금은 아, 공이 이렇게 오는구나. 그럼 이쪽을 좀 보고 쳐야겠다. 확신이 서고 친다 해야 되나? 그랬던 것 같아요.
머리도 제가 안 잘랐었는데 일본에는 거의 반삭하고 갔단 말이에요. 그냥 외모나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운동만 한번 해보자. 어차피 잘리면은 뭐 많이 기를 수 있는데 그때 길르고 일단 해보자 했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 해서 결과가 좋으니까 진짜 이게 마음가짐부터 바뀌니까 좀 결과가 따라오나? 라는 생각도 들고 이 시즌 들어가면 이거 계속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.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가면.
제 자신이 아직 일 군 선수, 일 군에 맞는 선수라고 생각 안 해서 저는 약간 제 실력을 키우면 어쨌든 약간 기회가 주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저를, 저 자체를 이제 일 군에 맞는 선수로 만든 다음 그런 욕심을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에 딱 올라가고 이제 딱 내려왔을 때 아, 빨리 다시 일 군 올라가고 싶다. 약간 팬들도 약간 많이 좋아하시고 이게 느껴지니까 또 빨리 사람 많은 곳 가서 야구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런 생각할수록 오히려 좀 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그 정도에 맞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그 정도에 맞는 선수가 됐을 때 이제 조금 욕심을 나, 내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. 저도 마음은 약간 빨리 일 군 올라가고 싶긴 하지만 일단 지금은 아닌 것 같고요. 일단 경쟁력이 있는 선수가 돼서 지금 일 군에 있는 재석이 형이나 그런 선수하고 경쟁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오히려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. 뭐 조급하거나 그런 생각은 없었고, 아, 나도 할 수 있다, 약간 이런 생각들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. 저도 한중이 보면서 응원 많이 하고, 그냥 한중이 던질 때는 계속 저는 라이브를 챙겨봤거든요. 좀 잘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더 동기부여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, 저는.
중요한 시기에 다쳐가지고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조금 뭔가 아픈 걸 좀 뭔가 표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조금 아픈 걸 좀 참고 하는 스타일인데, 그래서 원래 끝까지 그냥 참고 하고 싶었는데 방망이를 아예 못 잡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, 이거는 조금 조절해야겠다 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재활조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, 계속 동기들 이제 많이 올라가는 거 보고도 좀 아쉬운 기분도 있고 그냥 여러 감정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한 두 개 정도 생각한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엔플라잉의 그 스타라고 선재의 고티아 오에스티, 비스트의 아름다운 밤이야, 별이 빛나는 밤이야, 네, 그 부분이어서 <laughs> 노래는 아니고 네, 그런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서 그 두 개 정도 일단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노래 안 했어. 그 아름다운 밤이라는 댓글에도 있더라고요.
어, 맞아요. 어, 그 댓글 보고 제가 어? 한번 생각해가지고 찾아, 다시 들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
일단 초구 스트라이크 잡는 거랑 직구 세게 던져서 약간 삼진 잡아가지고 이제 환호성 들리는 그런 이미지, 그런 건 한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았기도 했고, 오 이닝은 책임져야 되니까 저도 책임감 가지고 던지고, 어쨌든 이것도 저한테 하나의 기회니까 잘하려고 저도 생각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원래 제가 커브가 없었거든요, 전반기 때는. 그래도 커브가 하나 생기면서 한 둘 다 편한 것 같습니다. 어, 막 선발이라고 아 이거 너무 불편한데? 불펜이라고 아 이게 불편한 거 없이 그냥 두 개 다 그래도 저는 편안한 것 같습니다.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그건 너무 감사드리고, 또 그 기회에 저도 한층 더 선, 성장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생각도 많이 하고 많이 노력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우선 좋았습니다, 일단 그거 보고. 가운데 몰리더라도 이제 타자가 커트되거나 헛스윙할 수 있는 그런 구위를 좀 만들고 싶긴 합니다.
또 이제 올해 교육리그 가니까 교육리그 잘 마치고 마무리 캠프도 잘 해서 일 군 캠프에 합류하는 게 또 단기적인 목표입니다. 이제 여기 들어오고 나서 개개인 형들한테 다 여러 가지 이렇게 다 물어보고 했지만은 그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제가 막 온전히 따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해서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막 그 선수의 장점을 막 제가 뭐 따라 한다기보다는 조언을 받고, 그러니까 이런 선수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적응력은 좀 빠르다고 생각합니다. 뭐 그러니까 운동 관련된 것들, 뭐 경기장에서 뭐 긴장하더라도 조금 빠르게 적응해서 좀 긴장을 떨쳐내고 그런 적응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일단 일 번은 얘가 이제 제 엄지가 저, 제 엄지 역할이 중요하죠. 빨리 좀 회복을 해줘야 저도 이제 운동을 할 거고. 그리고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뭐 동준이나 재석이 같은 데 보면 되게 스윙 파워풀하잖아요. 저는 오히려 더 힘을 안 주려고 해요. 그게 제일 잘 맞는다 해야 되나? 저는 강하게 돌리면 공이 안 맞더라고요. 일단 공이 맞아야 멀리 가든가 마든가 하니까 배우고 있습니다. 선배님들 같은 스윙을 하려고. 수비도 난 잘한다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게임 때에서 좀 실수가 좀 있더라고요. 아, 물론 제가 그 중계 때 그런 모습 보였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수비 못한다 생각 안 합니다. 저 원래 외야수입니다. 그리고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질 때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저도 나무에서 좀 떨어진 것 뿐이에요.
잘할 때 못할 때 항상 표정이 그냥 딱 무표정으로 잘하는 애들 있거든요. 근데 저는 그게 안 되니까 혼자 마음부터 지고 들어가니까 빨리 이게 좀 잡혀야 되는데 멘탈이, 멘탈이 안 잡히고 하니까 혼자 싸우다 보면 결과가 더 안 좋아지고 좀 그러는 것 같아요.
모자에도 막 포커페이스처럼 붙여놨어요.
네네. 별, 별의 별거 다 해보려고 하죠. 다른 친구들은 막 다 치고 나가고 일 군에서 시합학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작년 일도 그렇고 이천에만 있고 운동만 하고 이제 나는 왜 발전이 없을까? 왜 나는 더 잘하지 못할까? 좀 이런 생각하면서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발전하는 모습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아요. 계속 더 잘하려고 욕심을 더 가져야 될 것 같아요.
그럼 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니까 그런 거 멘탈에 영향, 좋은 영향 끼치지 않아요?
어, 그건 엄청나죠, 진짜. 제가 일 군에 그때 선발 두 번 던질 때 댓글 이런 거 다 봤었거든요. 네잎클로버가 몇백 개씩 있고 그러니까 와, 이거는 내가 진짜 못할 수가 없겠다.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데 내가 무조건 잘해야겠다라는 생각 들고, 그리고 저를 다 믿어주시니까 그렇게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연락도 오고 하는 거니까 그걸 보답해야겠다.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런 거 보면. 코치님들이 정말 다 좋아해 주세요. 제가 좀 장난, 장난기도 많고 그래서인지 모르겠는데 항상 종청 코치님이나 가도영 코치님은 제가 힘들어서 막 하기 싫고 그럴 때마다 자신감을 얻을 수 있는 말씀 되게 많이 해주셨거든요. 권명철 코치님이 일 년 내내 저를 자꾸 운동을 시켜주셨어요. 진짜 하기 싫었는데 하기 싫어도 이제 하면 해지거든요. 진짜 하루에 공 두 박스씩 던지고 섀도우 한 시간씩 하고 웨이트도 따로 하고 하면서 그때 정말 하기 싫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그 일 년 없었으면은 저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그냥 하는 듯 마는 듯 하다가 아마 조용히 사라지지 않았을까. 작년 일 년이 저한테는 진짜 힘들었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된 일 년이라고 생각이 들고 코치님들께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.
일단 하드웨어적으로 안 다칠 수 있는 몸을 더 착실히 만들어 놓는 게 일단 우선인 것 같고, 계속 경기를 하다 보면은 저에 대한 데이터도 이제 상대팀한테 쌓일 것이니까 또 뭐 다른 구종이랑 또 다른 데이터를 줘서 또 혼란을 줄 수 있게끔 개인적으로 기술적인 면에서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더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싶은데 좀 아쉽죠. 더 잘했어야 되는데 매년 비슷하니까 좀 올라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좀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그냥 매년 비슷하게 가다 보니까 그건 좀 아쉽죠. 저는 좀 더 확 업그레이드 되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뭐 특별하게 뭐 바뀌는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작년처럼 똑같이 준비 잘 해가지고 저는 막 파워를 확 기른다기보다는 순발력 운동이랑 웨이트하고 기술 운동하면서 올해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기복 없이 꾸준하게 갈 수 있을까 이런 거 생각해보고 저만의 것을 확립해가지고 제 거를 완전히 만들고 싶어요.
일단 비시즌에 일단 좋은 몸 만들어가지고 올해 마지막 캠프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실력 낼 수 있게 노력할 거고, 내년 스프링 캠프 전까지 몸 잘 만들어서 스프링 캠프 때 조금 약간 기대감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결국 이제 또 매년 신인들이 들어오니까 결국 이제 신인들도 자리를 잡아가고 이러니까 저도 이제 또 열심히 해서 신인들한테 자리 뺏기지 않고 또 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작년보다도 더 잘 준비해서 내년에 잘 보여드릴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변화구 구종 가치도 더 좋아진다 생각하고 더 지금보다 폼이든 제구든 더 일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구속도 좀 더 올라오면 좋고 네, 그런 게 갖춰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일 군에 올라가는 게 제일 큰 목표인 것 같고, 일단 첫 번째는 그냥 안 다치고 잘 마무리 캠프든 잘 다녀왔으면 좋겠고, 부족했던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진짜 그냥 후회 없이 죽었다 생각하고 수비도 보완하고 타격도 더 장점 살려가지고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 캠프 갔다 왔으면 좋겠습니다.
원래는 시즌 끝나면은 일단 여행 계획부터 잡고 막 그러거든요. 몇 달 전부터. 올해는 여행 이런 거 안 가고 그냥 딱 대전에 박혀가지고 운동만 하다가 오려고요. 진짜 한번 되는 데까지 운동하면서 몸 만들어 보고 남들보다 땀을 좀 더 흘려야 되지 않을까.
바라지 않았던 눈보라 속에 빗발치듯이 쏟아진 눈물, 얼어버린 발은 무뎌지고 따스한 약속은 잊어버렸네. 어두운 이 밤을 스치는 바람 숨이 막히게 조여오던 삶 이제야 마주한 꿈에 대한 춤을 추듯이 흘러가 보자. 믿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그 바다로 함께 갈 수 있다면 새벽 속에 들려온 목소리를 들어봐. 우리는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사라질까. 지난 시간의 흐름을 기억해내는 것, 그것만이 우리가 갈 수 있는 내일이야. 그것만이 우리가 갈 수 있는 단 하나의 꿈이야.